진주향교 사무국장 정기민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올해는 정말로 코로나 감염병으로 인해 가지고 모든 행사가 취소되거나 축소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나마 축소해서 개최된 것은 참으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올해는 외부 인사들을 한 번도 초청하지 못하고 부득이 수상자와 가족과 향교의 최소 인원만 초청하여 행사를 같이 하게 된 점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간단하게 지금 우리 행사의 협찬자, 특별 협찬자 몇 분만 소개를 하겠습니다. 중공건설 정창선 회장이 작년에 이어 올해도 300만 원을 지원해 주셨고 계속해서 매년 300만 원씩을 지급하기로 하였습니다. 오늘 부득이하게 정 회장님과 직원은 아무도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그러나 모두 여러분들 큰 박수로 한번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육산장학재단 성충기 이사장님이 매년 120만 원씩을 지원해 주시는데 올해도 120만 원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성충기 이사장님도 오늘 부득이한 사정으로 참석하지 못하고 대신해서 육산 성한철 선생님의 동생이신 성한길 한국국제대학교 석좌 교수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예. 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그리고 매년 진주시에서 많은 보조를 해주십니다. 오늘 사실은 조규일 시장님이나 국장님 여러분들이 참석을 하셔야 되는데 참석을 못하도록 했습니다. 대신해서 우리가 최강자 주부만은 저기에 와 계십니다. 자, 여기에 오셔서 인사 한번 드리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오늘 국회의원 두 분도 사실 연락을 안 드렸는데 두 분이 오셨습니다. 보좌관님들 두 분, 조정대 보좌관님하고 강 보좌관님 앞으로 오십시오. 강민성 보좌관. 예, 항상 진주 향교를 위해서 많은 도움을 주시고 계십니다. 예, 그리고 오늘 보니까 축하한을 두 분이 보냈습니다. 우리가 김경자 진주성 지킴이 회장님께서 보냈고, 예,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소개한 김강수 단장님께서 이렇게 보내왔습니다. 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뭐 우리 그 원로님들, 고문님들 많이 참석을 하셨는데, 우리 자체 행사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소개는 생략하겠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일 앞줄에 5분의 수상자가 있습니다. 이 수상자들도 수상을 하기 때문에 소개 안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20회 기로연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셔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다음은 문묘 항배가 있습니다. 자, 바로 앞을 향해서 45도 각도로 동수를 하셔서 경례를 하면 되겠습니다. 문묘에 대하여 배례 바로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위의 기감이 되는 효자 호부에게 손진우 성균관장님의 표창장과 효자 호부패와 상금을 성균관장을 대신해서 성균관의 고문이신 신동섭 성균관 고문께서 대신해서 수여를 하시겠습니다. 수상하시는 분은 하대동에 계시는 박갑성 씨, 그리고 옥동동에 거주하시는 하영자 씨입니다. 자, 하갑성 씨부터, 박갑성 씨부터 앞으로 올라오시고, 그 다음에 수상을 하실 신동섭 고문님께서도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이 패를 내용은 읽어드리겠습니다. 효자패 제2020-252호 효자 박갑선 귀하는 평소 도도한 품성으로 호칭경도를 실천하여 91세의 모친을 지극정성으로 간병시봉하여 한강과 원근에서 효행을 칭송하여 강상구식의 기감이 되었으므로 진주향교 제20회 기로연에 즈음하여 효행을 찬양하여 이 효자패를 수여합니다. 동기 2571년 11월 13일 성균관장 손진우. 자, 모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자, 올라가십시오. 한 분 올라가셔서 자, 그 앞을 향해서 서주시고 기념 촬영을 일단은 하십시오. 예. 자, 촬영, 자, 갱내, 예, 효자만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자리로 들어오시고. 다음은 효부가 되겠습니다. 하영자 씨, 예, 올라가 주시고. 예, 다음은 옥봉동 하영자 씨에게 표창장과 호흡회와 상품을 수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호자상이나 호부상은 상금은 50만 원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효부패 제2020-253호 효부 하영자. 기아는 평소 도노한 품성으로 혼인 후 불의지변을 당한 남편 간병과 고령의 시봉을 지극정성으로 시봉하여 향당과 원근에서 효순을 칭송하여 강상부식의 기감이 되었으므로 진주향교 제20회 기로연에 정음하여 호행을 찬양하여 효부패를 수여합니다. 공기 2571년 11월 13일 성균관장 손진우. 자, 다음은 꽃다발 증정이 있습니다. 자, 다음 꽃다발 또 증정하십시오. 예, 하십시오, 직접. 자, 기념사진 같이 찍으시죠. 기념사진 같이 찍으시죠. 예, 차렷, 갱내, 예, 축하합니다. 자, 자리로 모두 내려가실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유림대상과 건강장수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먼저 유림대상부터 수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림대상의 수상자는 신동섭, 우리 진주향교의 상임원로이면서 진주 노인대학 학장입니다. 자, 앞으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유림대상 제2020-11호 진주시 신안들말길 17번지 101동 703호 심동섭 송은 심동섭 상임원로께서는 진주향교 정교 충효교육원장, 경남 유교대학장, 성균관 부관장, 성균관 고문직을 거치면서 유교문화 창달과 사문진작에 노력하였으며 특히 교궁의 보수와 충효교육원 별관 건립을 위한 예산 확보 등 향교 발전에 기여한 공적이 크므로 제20회 기로연을 맞아 이 패를 드립니다. 공기 2571년 11월 13일 진주향교 정교 이방남. 자, 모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고, 자, 다음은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기념 촬영입니다. 예. 자, 차려 경례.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 유림대상 수상하신 분만 내려오시고 정비는 그대로 계십시오. 예, 다음은 건강장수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예, 건강장수상 수상자는 유도 회원인 민병철 원로님과 경남 유교대학 학생이신 김상용 원로님입니다. 두 분 수상자께서는 단상으로 올라가시기 바라고 먼저 그 민병철 원로님부터 먼저 올라가겠습니다.
어라, 이리 좀 앉아.
한 분 계십시오. 예. 예, 건강장수패 진주시 만경로 234-5 민병철 제2020-12호 효봉 민병철 원로님께서는 평소 돈독한 숭모지심을 지닌 육아의 전통을 이어받아 살아오시면서 효제 충신을 몸소 실천하시고 유림문화 향상과 풍속교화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제20회 기로연을 맞아 만수무강을 기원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공기 2571년 11월 13일 진주향교 정교 이방남 중홍건설 회장 정창선. 민경철 원로님 올해 92세입니다. 아주 건강하시고 지금도 그 유림 활동을 하시는 존경스러운 분입니다. 자, 기념 촬영하시고, 예, 촬영 경례, 예, 축하드립니다. 자, 수상자분만, 정교님도 같이 내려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다음은 김상용 선생님의 그 장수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장수패를 수여하실 분은 우리 성한길 선생님께서 하시고, 그 다음에 그 김상용 선생님 올라오시길 부탁하겠습니다. 예, 아까도 소개하셨지만은 육상 선생님의 동생이십니다. 우리 그 성한길 박사님입니다. 건강장수패 제2020-13호 진주시 지장호로 566번 길 다시 5 김삼용 추암 김삼용 원로님께서는 평소 돈독한 성모지심을 지닌 육아의 전통을 이어받아 살아오시면서 효제 충신을 몸소 실천하시고 유림문화 향상과 풍속교화에 기여한 바 크므로 제20회 기로연을 맞아 만수무강을 기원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공기 2571년 11월 13일 진주향교 정교 이방남 육산재단 이사장 성충기. 예, 축하드립니다. 자, 꽃다발 수여가 있겠습니다. 예, 기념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예, 촬영, 경례, 예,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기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그 영광 나누신 5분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의 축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다음은 그 이방남 진주향교 정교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모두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도 너무 화창하고 온화합니다. 오늘 수상자 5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기로연 행사 20회 기념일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석을 해주셔서 축하해 주셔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매년 우리가 이렇게 향교에서 기로연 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만, 금년에는 코로나19 감염 관계로 인해 가지고 걱정을 많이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다행히 시에서 비대면으로 또 최소 인원을 축소시켜 가지고 이렇게라도 행사를 진행할 수 있게 해서 너무나 고맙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매년 중원건설 정창선 회장님께서 이렇게 성심성의껏 지원을 해주셨고, 또 육산재단 성충기 회장님께서도 매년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서 우리 기로연 행사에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수상을 하신 민병철 언론님께서는 항시 우리 사회 기강에 앞장서신 그런 좋은 교훈을 하신 그런 어른이시고, 또 임상용 언론님께서는 지금도 91세의 연세로 경남 유교대학에 수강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사실상 저는 참 드물다고 그리 보고 있었고 존경합니다. 그리고 효자효부상을 받으신 두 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누구나 다 부모님을 모시고 계시지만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간병을 하고 참 봉양을 하는 그런 효자 효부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부모가 되셨고 또 부모를 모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렇게 정성스럽게 모실 수가 사실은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늘 이런 영광의 자리에 모시게 돼서 정말로 어쨌건 우리 기로연 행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께도 항상 건강하시고 가정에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그리고 이 행사가 사실은 작년까지만 해도 좋은 자리를 마련해 가지고 그래도 음식이라도 준비를 해놓고 어른들을 모시고 잔치를 했습니다만 금년에는 아무런 음식도 준비도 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모셔놓고 너무나 죄송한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래서 식사라도 대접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여의치 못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거듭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축사의 순서가 되겠습니다. 우리 성균관 유도의 박종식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 명당에서 이런 행사를 합니다. 날씨도 아주 구름 한 점 없는 청명한 가을 날씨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대성계에 계신 훌륭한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종교님의 덕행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렇게 기로연 행사에 원로 고문님, 후임 행대 기자님들이 참석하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오늘 수상하신 다섯 분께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 우리 잘 아시다시피 이런 행사는 우리 민족의 정신이 깃든 그 도를 실천하는 그런 후세들에게 귀감이 되고 하는 전통 문화입니다. 아무튼 오늘 이런 행사를 계기로 해서 우리 사회가 윤리 도덕이 다시 살아나는 그런 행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하신 우리 양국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노고를 드리면서 오늘 코로나가 아니면 정말 술과 음식을 잘 드시면서 악을 올리고 즐거운 시간이 됐을 텐데 이렇게 아쉬운 마음이 또 내년을 좋은 기약을 바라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건강하신 또 가정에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을 드리면서 두서없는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식구라고 해서 제가 소개를 못 드린 분 중에서 그래도 소개를 드려야 된다 싶은 분들이 몇 분 있습니다. 우리가 진주향교 고문이시면서 진주 노인회 회장입니다. 우리 이현찬 선생님 오셨습니다. 한번 박수로 맞이해 주시고. 예, 그리고 우리 청년유도 회장이면서 진주 동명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입니다. 문행주 교장님. 그 자리를 잠시 비웠네요. 오늘 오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그 다음에 이춘지 우리 여성유도 회장님, 예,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정호영 원로님, 먼저 소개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학진 원로님 오셨습니다. 예, 강영규 원로님도 오셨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오세영 원로님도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정동훈 원로님도 오셨습니다. 예, 참고로 말씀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우리 고문이시던 하대규 고문님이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축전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국회의원 두 분이 축전을 보냈습니다. 박대출 국회의원께서 제20회 진주향교 기로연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르신들의 풍부한 경험과 훌륭한 지도력이 사회의 기준이 되고 지역사회 발전에 큰 역할을 수행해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전통문화를 보존하고 경로호친 사상의 개선 발전을 위해 힘쓰시는 진주향교 이방남 전교님과 유도회 진주지부 박종식 회장님께 깊이 감사드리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국회의원 박대출 배상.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강민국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유림 전통문화를 보존하고 경로호친 사상을 계승함으로써 우리의 민풍양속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해 매년 개최되는 진주향교 기로연 행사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기로연 행사를 위해 애써주신 호국충절의 도시 진주에서 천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며 나라의 인재들을 배출한 진주향교 이방란 정교님을 비롯한 원로 고문 감사 및 회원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진주향교 기로연 행사를 통해 기로연의 진정한 의미와 우리의 고유 전통문화를 되새겨봄으로써 젊은이들이 어르신들의 경험과 지혜를 물려받고 경로호친 사상을 이어나가는 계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어르신들의 께서 만들어주시고 지켜주신 훌륭한 역사와 전통의 어르신들의 만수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국회의원 강민국 예상. 모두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제22 기로연 행사를 모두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오늘 아까 말씀드렸듯이 식사는 준비 못했습니다. 내려가시면서 기념품을 한 개 더 받아가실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